반갑습니다. 행복을 전하는 요리사 대령숙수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메뉴는 저는 삼겹살을 갖고 오늘 고기 국수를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요즘 냉면도 그렇고 국수도 그렇고 칼국수도 그렇고 가격이 너무 많이 올라갔죠. 지금 12,000원, 13,000원, 좀 비싼 데는 15,000원 이상씩 한다는 데도 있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조금 집에서 조금 저렴한 가격에 푸짐하게 먹을 수 있도록 오늘 고기 국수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저는 오늘 삼겹살을 1kg를 준비를 했는데요. 앞다리살을 쓰셔도 되고, 뒷다리살, 돼지 뒷다리살을 쓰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근데 저는 약간 기름기 있는 거를 좋아해서 삼겹살을 선택을 해봤습니다. 자, 우선 고기 육수를 내야 되겠죠. 그래서 냄비에다가 물 5kg를 지금 받아서 센 불로 끓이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지금 보시면 전 젓가락으로 이렇게 처음 물 양을 5kg 양을 지금 표시를 해놨어요. 이렇게 요만큼까지 좀 표시를 해놨거든요. 요거는 편하신 방법대로 처음 물량만 표시를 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먼저 물부터 끓여주세요. 물이 끓기 전에 여기에 지금 양파, 그 다음에 생강, 마늘 이렇게 넣어 주시고요. 여기에다가 무도 이렇게 넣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물이 한번 끓을 때까지 기다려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물이 한번 팔팔 끓어오르면 이때 아까 준비해 두었던 고기 삼겹살을 넣어 줄게요. 넣어 주시고 지금부터 타이머를 60분, 1시간을 눌러 주세요. 그리고 60분 동안 센 불로 계속 뚜껑 열고 계속 끓이시면 됩니다. 이제는 고기가 익을 동안에 저는 양념부터 만드는데요. 지금 보시면은 요건 사골 엑기스예요. 사골 엑기스. 제가 이제 쓰고 있는 HL에서 나오는 맛있는 사골 엑기스. 요걸 써도 되고 다른 상표의 사골 엑기스를 사용해서도 괜찮습니다. 국간장, 소고기 다시다, 혼다시, 후추, 소금. 자, 이렇게까지 넣어주시고 요 양념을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시간은 다 됐거든요. 시간이 다 됐기 때문에 여기서 지금 삼겹살하고 야채를 싹 모조리 건져 주시면 됩니다.
야채하고 고기하고 건져낸 다음에 아까 처음 물량을 잡아주라 그랬죠. 저는 젓가락 한 절반 정도예요. 이렇게 대어놓고 물을 처음 물량만큼 잡아주시면 돼요. 이 정도, 절반 정도 잡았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아까 준비했던 양념 있죠? 그걸 다 넣어주세요. 이렇게 넣어주시고 이제 한번 팔팔 끓어오르면 불을 꺼주시면은 이제 고기국수 육수는 이제 완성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위에 이제 삼겹살 그 기름이 좀 떠 있는데 그거는 한번 끓어오르면 살짝 건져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건져낸 고기는요, 이제 먹기 편하게 썰어 주시면 되거든요. 소에까지 잘 익었어요. 도톰하게 썰든 뭐 얇게 썰든 그거는 이제 드시기 편하게끔 썰면 됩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자, 저는 이렇게 지금 세팅을 한번 해봤습니다. 국수 삶아서 놓고, 그리고 파 종종 썰어서 놓고, 고기 삼겹살 아까 먹기 좋게 썰어서 이렇게 지금 국수 위에다가 이렇게 올려놨거든요. 이렇게 해가지고 한 그릇 뚝딱 그냥 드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제주도 고기국수 같이 만들어 봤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